자, 여러분들은 지금 <laughs> 어린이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 글을 모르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선창하고 따라하는 형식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지고요. 그리고 아, 우리가 말씀을 하는 가운데서도 아, 이 예배 자체가 오감 체험 예배가 되어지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무슨 예배? 오감 체험 예배. 온 몸으로, 온 마음으로, 냄새로, 코로, 귀로 다 보고 듣고 느껴야 돼요. 어? 그 어떤 선전 가운데 이런 거 있었어요. 아, 뜯고 씹고 맛보고 즐기고. 예, 말씀이 뜯어지고 씹어지고 맛보면서 즐겨지는. 그리고 이 예배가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짜잔 하고 뒤에 이게 노아의 방주인데요. 자, 믿음이 있는 자들은 이게 방주로 보일 거고. <laughs> 자, 어, 이렇게 해서 늘 체험이 돼야 돼. 말씀이, 말씀이 체험이 되어지고 또 예배 자체의 구경꾼이 아니라 함께 동참해서 그 예배를 완성해가고 또 그뿐 아니라 설교를 완성해가는 예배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선생님들 여기 아홉 명의 멋진 용사들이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이 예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 예배 가운데, 자, 여러분들 기억나요? 첫 주에 어항에다가 물고기 담으면서 우리 어, 하나님이 왜 세상을 만들었는지 배웠던 거 기억나지요? <laughs> 네, 고마워. 기억나요? <laughs> 자, 그렇게 설교 가운데 설교 자체가 만들어, 막 설명 안 해. 그냥 만들어. 근데 그게 설교래? 자, 그러다가 갑자기 계란을 빡 깨. 아, 그게 설교야. 계란을 깨는데 설교래요? 자, 그렇게 체험하고 만들고 또 이 부 순서 가운데에서도 굳이 이게 일 분지 이 분지 헷갈려. 왜냐하면 설교하다가 만들고 만들다가 설교하고 막 이러거든요. <laughs> 자, 그렇게 하면서 아, 우리가 아, 오감 체험 예배를 지금 여러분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예배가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기 바라요. 자, 이제 설교를 시작해요. 자, 우리가 어항을 키우면서 어항을 왜 만들었더라? 그렇지. <laughs> 물고기를 키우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내가 키우고 싶은 이쁜 물고기를 보니까 어, 이 물고기를 기르기 위해서는 어항이 필요해. 근데 어항만 딱 놓으면 물고기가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뭘 해야 돼? 어항 속에 물도 담아야 되고 자갈도 깔고 수초도 놓고, 그래서 어, 그 어항 속에 물고기가 더 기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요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만들기로 하셨는데 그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이 온 우주를 만드셨다? 그치요?
네, 그래서 하늘의 별들도 달들도 주님의 솜씨로서 막 펼쳐 보이셨어요. 아까 찬양했지요? 했어? <laughs> 자, 자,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들을 만드시고 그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환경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 아름다운 환경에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야 행복하게 잘 살면 되는데 안타깝게도요, 사람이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 가지고 죄를 짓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아름다운 세상에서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하고 살아갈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환경에서 이 사람들을 내어 쫓아내게 되셨어요. 쫓겨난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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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가 커지는데요. 거짓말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그리고 나중엔 살인까지 저지르면서 점점 점점 그 죄가 커지면서 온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그 죄들로 가득 차버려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물로 그 세상을 심판하기로 결정하셨어요. 물은 원래 좋은 거잖아요. 제가 지금 물을 마셔야 되는데 딱 지금이 물 마실 타이밍이다? 이렇게 물을 <laughs> 마시면 참 기분도 좋아지고 목도 아 상쾌해, 그리고 힘이 생겨요. 물은 참 좋은 거야. 하나님이 원래 그렇게 만드셨어요, 물을. 그런데요, 지구를 이렇게 물이 다 감싸고 있을 때는 질병도 없고 또 대딱에 오래 살았다? 아, 엄청 오래 살았어요. 그런데 이 물로 하나님이 심판을 결정하시고 나서 이 하늘에 있던 모든 물들이 다 땅으로 쏟아질 건데, 그러면 사람들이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뭐라고요? 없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노아 할아버지에게 명령하셨어요. 노아야, 어, 성주야, 너 방주 좀 만들어라 하고 어, 하나님께서 노아 할아버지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노아 할아버지가 바쁘셔가지고 못 오신다 그래가지고 천국의 일정이 너무 기쁘고 좋은 일이 많아가지고 바쁘시대. 그래서 좀 만들어 와서 만들어 달라는데 그냥 우리가 만들라 그래서 우리가 저기 만 원 들여가지고 만들었어요. <laughs> 방주 맞아요? <laughs> 자, 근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라는 대로 노아 할아버지가 방주를 만들었어요. 아주 오랜 시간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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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산속에서 방주를 만들었어요. 열심히. 어, 근데 방주를 만드는 동안이요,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비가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그런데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이 만들라고 하시는 그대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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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 시간 동안 방주를 끊임없이 만들었어요. 너무 오래 갔어. <laughs> 목 아파. <laughs> 자, 자, 그래서 방주를 다 만드니까 다 만들고 났더니 하나님이 이제 그러시는 거죠. 방, 노아, 노아야, 이제 너, 너가 방, 방주를 만드는 동안 수고했는데, 자, 그 방주에 너하고 너희 가족들하고 그다음에 짐승들, 하나님 내가 만든 짐승들 중에 남자, 여자 짐승들을 다 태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노아와 그 가족들, 그리고 암수 한 쌍씩 또는 일곱 쌍씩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 죄된 세상을 바꾸기로 하셨던 그 계획이 진행될 상황 속에서 그들을 구원하셔서 새로운 인류가 시작될 수 있는 씨를 남겨두셔서 노아의 방주에 태우십니다. 그 태우시는 이야기를 우리 선생님들이 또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설교를 보이는 설교로서 완성해 보일 겁니다. 자, 박수! 자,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약속을 이루셨던 그 위대한 역사 다음으로 아마 오늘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마가 설교를 하거든. 아, <laughs> 자, 이런 반응. <laughs> 자, <laughs> 은혜로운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체험 준비되셨습니까? 자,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들어가면 돼요. 네. 자, 지금 여러분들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멘으로 용기 있게 대답하는 그 외침을 들었어요. 그치요? 자, 이거는 엄청나게 복된 소리이고 능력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기뻐하지 않을 수 없고 또 축하하지 않을 수 없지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우리 큰 박수로 이들의 구원에 감사와 또 찬양과 영광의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께 큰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laughs> 노아의 가족들과 짐승들을 태우시고 나서 방주의 문을 하나님께서 직접 철커덩 하고 닫아주십니다. 사람들이 닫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닫으셨어요. 자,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시고 난 뒤에는 사람들이 후회를 하더라도, 아, 나 들어갈 걸 아쉬워하더라도 그 뒤에는 더 이상 방주에 탈 수가 없었어요. 자, 이제는 그동안에는 하늘에 비가 온다더니 큰 비가 내린다더니 백이십 년 동안이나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를 만든다고 산속에서 그 수고를 하는데 옆에서 사람들이 바라볼 때 뭐 하늘에 구름도 한 점 없고 빗방울은커녕 구름 한 점도 없는 그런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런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저게 뭔 쓸데없는 짓을 하는 걸까? 라고 비웃음치고 세상에 멸망이 온다라는 것을 믿지 않았지만 방주의 문이 철컹 닫히고 이제 며칠 뒤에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상황 가운데서 아이코 큰일 났구나. 방, 노아가 말한 대로 큰 비가 내리려나 보다. 돌이키려는 마음이 있었을지라도 그 이후에는 탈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문을 닫으시면 세상 누구라도 열 자가 없습니다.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하나님의 구원의 부르심에 순종해야 되고 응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방주를 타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방주를 이 세상에 다시금 사람의 몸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많은 비의 재앙을 피해서 구원할 방주를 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이 완벽하게 구원받을 수 있는 구원의 비결을 남겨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하는 겁니다. 자, 그런 과정들을 우리 친구들이 경험했잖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구원 받은 겁니다. 그 구원을 의심하면 안 돼요. 자, 이제 비가 멈춘 다음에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노아, 노아의 방주 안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과 짐승들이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어요. 그 과정에서 이제 하늘에 구름 기둥만 딱 올라가도 사람들이 어떨까? 아하, 무서워. 갑자기. 우와, 또 세상에 멸망이 오는 거 아니야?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어떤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마지막 <laughs> 장면 보여주세요. 자, 마지막 장면 보여주세요. 네, 불 안 끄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안 보이는구나. 노아의 방주에서 동물들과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자, 이럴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 띄워주시는 뭐예요, 저게? 무지개. 자, 무지개를 하나님께서 <laughs> 네, 됐습니다. 자, 들어가. 자, 보여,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내가, 내가 너희들하고 약속했던 그 구원을 지금도 까먹지 않고 기억할 거야. 네가 방주에 타고 있었을 때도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방주 안에 갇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까먹지 않고 기억하셔서 그 약속을 지키고 땅이 마르게 하셔서 이제 그 방주 안에 있던 사람들이 나오게 했었잖아요. 자, 그 약속처럼 방주에서 나온 사람들이 또 짐승들이 다시는 그와 같은 재앙을 받지 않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을 온전히 세상에서 받아 누릴 수 있다라는 소망을 주시면서 무지개를 세상에 띄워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영접한 순간 이후부터는 이제는 멸망하지 않는 구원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구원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이 우리들 앞에 보여질지라도 그것은 위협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꾸어 놓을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절대로, 뭐로? 어떻게? 절대로. 자, 따라해 봅시다. 어떻게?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겠다는, 절대로 까먹지 않겠다는, 어떻게? 절대로 까먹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당당함과 확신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